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계약으로 이어지는 보험리모델링 필승전략. 이번 시간은요, 보험 리모델링과 화법을 완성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장구성 보시는 것처럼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분석 전 과정, 분석 후 과정, 그리고 중간에 증권을 분석하는 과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분석 전 과정, 저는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첫 만남이 좋지 않으면 두 번째, 세 번째 만남도 좋은 만남이 될 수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만남에 매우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첫 만남은 결국은 고객님의 증권을 취합해오는 과정이다. 최근에는 이러한 과정이 비대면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갖고 온 증권을 이제 열심히 분석해야 되겠죠. 여기서 리모델링 포인트를 찾아서 이 포인트를 소비자분들한테 제안하는 이런 과정으로 이어지는데, 자, 영업적인 측면에서 저는 이제 분석 전 요 과정에서 소비자분들한테 나와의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때 영업적인 기술들은 굉장히 좀 즉흥적으로 나오죠. 예를 들자면요, 처음 고객분들을 만났을 때 증권을 갖고 온 상황이라면 뭐 증권을 다 분석하고 약관을 분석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땐 정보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중요 포인트들을 증권에서 찾아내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뭐 지적하는 거, 잘못된 거, 이런 조정할 것들을 먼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데, 제가 가장 먼저 찾아보는 담보가 일반상해 의료비 담보입니다. 자, 이 담보가 있다라면 이 담보의 장점들을 좀 얘기해 드리고요. 또 저도 갖고 있다. 그리고 이 담보를 갖고 있는 분한테 교통사고 나신 적이 최근에 있냐? 없었다면 50% 중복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러한 정보를 드리면서 고객과의 이렇게 접점을 잡는 거죠. 요런 대화를 풀어가신다라 그러면 나와의 다음 만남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증권 분석, 저도 처음 증권 분석할 때 기억이 납니다. 정말 많이 서툴렀고 부족했는데 수십 명, 수백 명, 수천 명 거를 해보다 보니까 이제는 뭐 상품만 봐도 장단점을 알아낼 정도로 꼭 약관까지 들춰보지 않을 정도로, 물론 이제 모든 걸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이러한 이제 경험과 기술들이 여기 쌓이죠. 그리고 이를 통해서 결국은 제안할 포인트를 잡아내야 되는 것인데, 저는 여기서 이제 매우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가 부족하다, 뭐는 좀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된다, 조정을 해야 된다, 보장기간을 늘려야 된다, 뭐 보장 범위를 넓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다 같이 우리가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을 어떤 언어로 전달할 것인가, 그리고 그 언어의 순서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저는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포인트를 잘 잡아내신 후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고객님의 어떤 이제 어떤 신뢰라든가 또는 확신, 이런 것들을 좀 못 끌어내다 보니까 클로징이 약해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이번 시간에 좀 강력하게 좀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제안을 하면 보통 어떤 걸 제안하죠? 가장 기본적으로 크게 네 가지입니다. 보험은 3+1 조건이라 그래서 보장의 크기, 범위, 그리고 보장기간의 길이, 그리고 보험료라는 이 네 조건. 이것이 보험 리모델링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보험을 가입할 때 포인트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요 네 가지 부분을 갖고 우리가 보험 리모델링 포인트를 잡게 되는데, 이때 이제 잡은 포인트를 소비자분들한테 전달할 때 어떤 화법을 보통 쓸까요? 뭐 여기서 제가 모든 화법을 얘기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통상 고객님 언제가 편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죠. 고객님 뭐 수요일 오후 2시가 좋으세요? 목요일 오전 11시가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A or B 선택하라. 이런 것들이 이제 거절을 낮추는 그런 화법들이지 않습니까? 또는 고객님이 막 이렇게 반대를 하거나 거절하게 되면 고객님과 같이 맞서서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일단 수긍을 하고 완곡하게 이제 뭐 부메랑 화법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화법들을 쓰고 있죠. 그런데 이 리모델링은요, 이 리모델링 결과를 결과적으로 고객님한테 안내할 때는요, 네 가지, 앞서 말씀드린 제안의 네 가지 포인트가 굉장히 정보가 전달되는 부분이라는 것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체 과정에서 결국 제안하는 과정에서는 이 보험의 정보 전달이 매우 많은 그러한 시간이고 그러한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어떻게 해야 잘 전달되고 어떻게 해야 고객님이 여기서 확신을 갖고 우리의 제안에 yes라는 답을 할까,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저는요, 이 영업하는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제안하는, 결국은 여기서 이제 클로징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태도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오프라인 강좌에서도 굉장히 많이 질문을 드립니다. 수강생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태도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 어떤 태도냐라고 제가 여쭤보면 많은 분들이 우리가 경청을 잘해야 된다, 소비자를 위해서 뭐 소비자에게 뭐 굉장히 이렇게 예의 바르게 또는 전문적으로 이러한 태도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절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태도는 뭐냐면 바로 소비자의 듣는 태도입니다. 소비자가 들을 태도를 갖지 않으면 저는 예전에 개척 영업할 때 이렇게 조인트 워크를 나가게 되면 얘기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소비자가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 우리의 정보가 소비자 귀에 들어가고 머리에 들어갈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소비자는 이미 귀를 닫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쉬운 말로 설명을 해도 소비자는 우리와의 대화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전달되지 않는다. 그래서 소비자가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는 것이 저는 진짜 영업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담배를 핀다라면 뭐 더닐 5mm 주세요 이런 식으로 주세요 할 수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소주도 뭐 진로를 먹는다, 또는 의류나 신발을 할 때 저는 뭐 M의 95 사이즈, 신발은 뭐 255를 신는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재화들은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소비자가 보험을 경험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간접적인 경험들이 있지만 이것들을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지 않는 게 이게 부정적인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정보의 비대칭성이죠. 정보가 낮은 쪽에 있는 사람과 높은 쪽에 있는 사람이 만났을 때 낮은 쪽에 있는 사람은요, 경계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도 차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중고차로 차를 사러 갔을 때 최근에 또 이 침수차들이 많이 나와서 걱정 많지 않습니까? 이럴 때 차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경계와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보험이라는 상품의 본질, 이것들을 이해하는 것이 영업할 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한테 보험이라는 상품은요, 결국은 정보가 전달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한 거고, 이 정보가 전달될 때 정말 열심히 공부한 분들이 정말 뭐 막 좋은 자격증을 따고 정말 학식이 높은 사람이 모두 다 영업을 잘하는 것은 아닌 경우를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이 들을 자세를 만들어 놓지 않았다라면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아무리 잘 설명해도 전달되지 않는다. 되레 고객님이 들을 자세를 잘 만들어 놓는 분들이 영업을 잘하더라. 이런 분들은 잘 들어보면, 그 RP를 들어보고 분석해보면 말의 순서가 다른 사람과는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내용도 다르죠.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토리텔링을 풀어간다. 그런데 그 스토리텔링도 딱 보면 결국은 고객님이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순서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 뭐 우리가 노력, 성실 이런 거 말고 정말 계약하는 그 컨설팅 과정에서는요, 고객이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객이 내 얘기를 잘 듣지? 라는 것은 방법적으로 공식적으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질문을 하게 되면 우리 인간은요, 당연히 사람은 대답하려고 머릿속에서 그거에 대한 집중을 합니다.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어떤 거냐면은 고객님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부담이나 이런 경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랬죠. 이게 보험 상품의 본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은 보험 정보에 대해서 매우 우리와는 격차가 낮은 데 있다 보니까, 그런데 이 경계심을 어떻게 풀 것이냐, 여러 가지로 풀 수 있지만 질문으로 푸는 방법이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 제 경험으로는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질문을 하는데, 뭐 오늘 날씨 너무 좋죠 고객님, 뭐 이런 상투적인 질문이 아니라 생뚱맞은 질문을 예로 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 처음 만났는데 일반 상해 의료비 담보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고객님한테 갑자기 물어봐요. 고객님 오늘 몇 월 며칠이죠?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고객님이 왜 이런 걸 물어보지 하면서 답변을 하려고 머릿속이 약간 이제 하얘지는 거죠. 우리한테 갖고 있는 경계심이나 이런 것들 좀 잠깐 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brain whitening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오늘 몇 월 며칠이죠? 대답을 하시는 고객분들이 거의 없어요. 제가 물어보면. 그럼 제가 오늘 몇 월 며칠이라고 얘기하고 오늘로부터 혹시 3년 이내에 교통사고 나신 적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야기를 끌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막 보험계약을 받으려는 것도 아니고 네 상품이 잘못됐다, 고객님 상품이 너무 보험 상품으로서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고객님과의 대화를 이어가기 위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처음 만난 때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상담에 집중하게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제가 보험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고객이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는 것이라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집중을 하게 되면 서서히 대화가 잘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포인트 같은 것들 몇 개 이제 언급을 하고, 결국은 제안을 할 때는 그에 충분한 이 제안이 왜 돼 있는지 핵심 근거를 명확하게 전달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분석을 잘하고 핵심 근거를 잘 마련했다라고 해도 고객님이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듣지 않는다라면 우리의 정보가 잘 전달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어떤 고객님을 딱 만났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나의 예시를 들은 건데, 뇌출혈만 5천만 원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떻게 이야기하죠? 아, 고객님, 이 뇌출혈이라는 담보는요, 아시다시피 굉장히 중대한 질환입니다. 보통 우리가 수도관이 터진다, 그럼 먼저 막히고 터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고객님 거는 이 막히는 거 이런 거 안 되다 보니까 이건 부족한 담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요거만 되어 있으시다. 그래서 당연히 고객님한테 이 뇌출혈 가능성 적고 이거보다 빈번한 뇌졸중, 즉 뇌경색 과 또는 이제 뇌혈관까지 확장해서 이런 담보를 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근거 자료로 우리가 뇌혈관 질환의 이제 뭐 입원, 이 이제 인원수라든가 발병 확률 이런 것들이 이제 언급하게 돼서 그걸 근거로 마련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이 상품 잘못됐다, 너 상품 별로 안 좋다. 물론 이것은 나중에 분명히 얘기해야 될 것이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소비자분들한테는 좋은 듣기를 들을 자세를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제가 먼저 질문을 시작, 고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고객님 살아가시면서 뇌출혈, 이게 굉장히 큰 질환인데 뇌출혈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약간 유도 질문하는 거죠. 그럼 고객님이 제가 뭐 일반적으로요, 제가 뭐 건강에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래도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고객님. 일반적으로요, 뇌출혈의 진단하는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여기서 굳이 뭐 9.52%, 이 10% 되는 확률을 저는 얘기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고객님께서는 뇌출혈 질환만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부족한 것을 인정하게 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그 과정에 이제 아까 뇌출혈 얘기하면서 뇌경색이나 뇌중풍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뇌졸중 담보와 뇌혈관 담보를 살짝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소비자분께서 스스로 인정하게 되면서 부족함을 보장 분석을 통해서 채워가려고 하는데 좀 적극적으로 소비자가 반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보험 리모델링은 보장 분석의 일부인데, 저는 보장 분석의 첫 만남에서 이제 신뢰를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이것이 끝까지 좋아지려면 결국은 보장 분석을 통해서 보험 리모델링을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고객이 들을 태도를 만들어 놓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서 만들어지냐, 결국은 증권 분석을 통해서 증권 분석 포인트를 잡고 이 포인트를 어떻게 얘기할 것인가, 여기서 정말 전략 전술을 짜서 고객님을 만나자. 그냥 우리가 늘 하던 것처럼 만난다라면 그래도 성과가 나쁘진 않으시겠죠. 하지만 더 성과를 올리기 위해선 이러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까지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신다라면 훨씬 더 좋은 결과, 영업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